이번엔 로이드 10.EX에서 인터넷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메인 홈페이지를 이제 지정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어플리케이션 리스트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인터넷을 키시고요. 이전에 우선 이제 데이터 핫스팟이 항상 연동이 돼 있으셔야 되고요. 이렇게 안테나가 뜨는 걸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처음 화면에는 구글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제 구글 창에다가 이제 제가 네이버를 검색해서 네이버를 그 메인 홈으로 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이버라고 창에다 검색을 하시고 화살표를 누르시면 네이버가 나오고요. 이렇게 올리셔서 요 네이버라는 눌러주십니다. 이제 이게 처음에 보시면 이렇게 PC 화면처럼 모드가 나오는데요. 이제 여기서는 모바일 버전으로 이용하시는 게 더 이제 정리정돈이 잘 돼서 보시기가 좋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하시면 되고요. 이제 이 화면을 이제 내가 인터넷 어플을 눌렀을 때 항상 이 화면이 뜨게끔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여기에 점 3개가 있는데요. 요걸 누르시고요. 요걸 위쪽으로 올리셔서 설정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설정을 가셔서 현재 페이지에 이렇게 터치를 해주시면은 이게 완료가 되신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나가고요. 제가 다시 인터넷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시면은 바로 아까 우리가 설정해 놨던 이제 네이버 초기 첫 화면이 이렇게 뜨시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원하시는 화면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쪽에 있는 뭐 컨텐츠를 이용해서 동영상을 보시겠다. 그럼 동영상으로 들어가시고 이제 리스트가 나오면은 이제 여기에서 이제 또 눌러서 이런 식으로 보시고요. 재생을 시키시고 확인을 누르시고 재생이 되게 될 때 이렇게 터치를 하셔서 전체 화면으로 놓으시면 이게 전체 화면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도 아래 바에 있는 볼륨 버튼을 이용해서 볼륨을 키우시고 줄이시고 하실 수 있습니다. 나가실 때는 돌아가기 버튼을 이용해서 나가시면 되고요. 게다가 돌아가기 버튼을 이용해서 나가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가 원하는 사이트를 홈페이지로 지정하고 메인 홈으로 지정하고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